한국 남동발전이 에너지 신장로 이천사십 비전을 발표했습니다. 이천사십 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총 이만 사천 메가와트 발전 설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. 이로 인해 씨에스윈드, 삼강 엠엔티 등 해상풍력 기자재 기업들의 수혜가 예상됩니다. 또한 수소 신장로 구축을 통해 두산퓨얼셀, 일진 하이솔루스 등 수소 관련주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비전은 알이백 실현과 탄소 중립 사회를 위한 국가적 에너지 전환을 본격화하는 신호탄입니다. 관련 테마 이티에프도 관심을 받고 있으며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로 주목할 만합니다. 두산퓨얼셀 청정 수소발전 칠 기가와트 구축 계획에 따라 연료전지 기술 수요 확대, 수소, 혼전소 구축 시 직접적 장비 수혜 가능, 씨에스윈드 세계 일 위 풍력타워 제조업체로 해상풍력 십 기가와트 구축 계획에 직접 수혜 예상, 남동발전 및 한전 계열과 협력 경험 있음, 삼강 엠엔티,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제작 전문, 해안 중심 U자형 에너지 고속도로 구축과 함께 대형 구조물 수요 확대 예상. 에너지 전환 시대에 그 흐름에 올라탈 준비 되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